왜 세계 경제는 새로운 브릿지 통화를 필요로 할까요? 정답은 오이에스에 있습니다. 브릿지 통화는 자산과 시장을 잇는 다리 같은 존재. 국경 넘나드는 거래를 쉽고 빠르게. 글로벌 경제가 디지털화되면서 기존 송금 시스템의 불편함이 커졌거든요. 오이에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브릿지 통화의 핵심 조건 네 가지. 첫째, 지정학적 중립성. 특정 국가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해요. 둘째, 검열 저항성. 누구도 함부로 거래를 막을 수 없어야 하고요. 셋째, 규제 친화성. 정부의 합리적인 요구는 들어줄 수 있어야겠죠? 마지막으로 가치 보존성. 시간이 흘러도 가치가 유지되어야 믿고 쓸 수 있으니까요. 지정학적 중립성이 왜 중요할까요? 브릿지 자산은 특정 국가나 금융기관에 종속되지 않아야 여러 나라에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은 어떠냐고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죠. 유럽이나 중국, 러시아는 달러 패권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오이에스처럼 특정 국가에 속하지 않은 암호화폐가 주목받는 겁니다. 특히 오이에스는 발행 주체는 있지만 운영은 특정 기업이 좌지우지하지 않는 탈중앙화된 구조라는 점. 이게 진짜 중립이죠. 다음 조건은 검열 저항성. 정부나 은행이 함부로 거래를 막을 수 없어야 한다는 뜻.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사의 신용에 기대는 약속 어음 같은 거라서 발행사가 망하거나 정부가 규제하면 끝장이에요. 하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오이에스는 자체 네트워크에서 만들어진 네이티브 자산이라서 그런 걱정은 없죠. 원은 검열 저항성 면에서 최고봉이고요.